오늘은 그 셀카봉을 리뷰할 건데요. 예. 셀카 스틱이죠. Selfie stick. 예. Selfie stick. Selfie stick. 아, 이 봉지가 아주 느낌이 맨들맨들한 게 좋아요. 셀카 스틱. 어휴, 단단해. 신축성 있고 이렇게. 돌아가네. 돌아가. 일종의 블루투스죠, 블루투스. 이 건전지 같은 경우는 CR, CR263 32 31 쓰고 있고요. 분리되는 걸 알고 있는데. 모르겠어요. 모르겠어. 네, 할게요. 편하게. 예, 여기 누르는 걸로. 예. 늘어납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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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늘어납니다. 아하, 이게 최대네. 이게 최대네. 아하, 긴 편이네. 자, 이 삼박을 딱 펼치고 있는데 필요 없으니까 우선 접어놓을게요. 접어놨어요. 자, 대가리, 뒷대가리. 이게 피네요. 예, 산발이 이렇게. 아하, 아하, 야, 뭐. 접히는 게 있네요, 접히는 게. 이렇게. 예. 아하, 이로써 리뷰를 마치겠어요. 8,000짜리 치고는 뭐, 그냥 괜찮은 것 같긴 한데. 예. 리뷰 끝. 예.